먼저 이 앞에 보이시는 스크류 두 개를 풀어주시고요. 이 호판을 앞으로 잡아당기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시거든요. 그리고 뒤, 뒤쪽에 보시면은 검정색 락킹이 있습니다. 이거를 손으로 잡아당기시면은 이렇게 돈통이 빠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저희가 드린 그 돈통을, 돈통을 이 부분이 여기에 걸리게끔 거신 다음에 똑같이 락킹을 걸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걸리, 걸리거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레일에다가 꽂으시고 스크류를 채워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이 보조 호파를 이 넓은 쪽이 앞으로 가게끔 레일을 잡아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 끝입니다.